그 하나님 역사 속에다가 집어넣은 아들은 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하나님 편에서는 인정할 수 없는 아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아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아들이 둘이구나 이 말이 아니라 두 여자에게서 아들을 낳았어요. 아브라함이 아들을 몇 낳았다고요? 둘 낳았는데 엄마가 둘이란 얘기예요. 그런데 이 여자가 서로 달라요. 한 여자는 종이었어요. 하갈이라는 이집트 여자. 그 여자는 뒤에 나옵니다만 굉장히 젊을 때 아들을 낳았어요. 그게 이스마엘입니다. 이 아들은 어떤 아들이냐? 갈라디아서 4장에 보니까 이 아들은 육체를 따라 낳았다. 육체라는 건 우리 몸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젊었을 때 애를 낳았다. 그 말이라고요. 그러면 사라는요? 몇 살에 사라가 혹시 애기 낳은지 아세요? 사라가 90살에 애를 낳았어요. 여기 지금 90살 계시나 지금? 누가 90살이시지? 90살 애 낳아요 못 낳아요? 그냥 웃음으로 대답하시지? <laughs> 왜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런데 요 차이가 뭐냐? 보세요. 젊은 여자가 애를 낳으니까 육체로 난 거고, 할머니가 애를 낳으니까 약속으로 난 거고. 그러면 이런 얘기가 돼요. 젊어서 난 자식은 내 씨야. 그런데 아브라함도 사라가 90살이면 아브라함은 100살이에요. 둘이 10살 차이 나니까. 100살에 아까 90살에 우리 할머니들 임신해요 못해요 하니까 웃었죠. 자, 100살 할아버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 내 씨가 아니라는 거죠. 약속의 씨라는 거예요. 자, 또 그 무슨 차이가 있냐? 몸으로 난 아들은 물려받을 게 없어요. 여기 유업이라고 돼요. 유업이라는 건 기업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유업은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기업이에요. 예수님을 물려받느냐? 예수님을 물려받지 못하느냐? 그럼 물려받지 못하니까 이 종에게서 태어난 아들을 엄마와 함께 쫓아버렸죠. 사실은 아브라함은 쫓아낼 마음이 없었어요. 창세기 21장 보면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이스마엘도 누구 아들이에요? 내 아들이죠. 그런데 본 부인이 싫어해. 맨날 막 긁는 거야. 밤마다 긁는 거야. 응? 남들 못 낳는 아들 나도 낳았으니, 응? 저 니은하고 저 시읒 저거 쫓아내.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죽겠는 거야 이게 막. 그래서 하나님한테 물어봤어요. 하나님 어떡할까요? 그걸 네가 걱정하냐? 쫓아내라. 그거 신경 쓰지 마.
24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여자는 두 언약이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 집에 여자가 둘이 있는데 이 여자들 봐보세요. 여기 지금 머리 하얗고 나이 먹은 여자가 사라고 그냥 젊고 그냥 눈이 바짝바짝한 여자가 이게 지금 하갈이에요. 그런데 한 집에 두 여자가 따로따로 아들을 낳았어요. 남편은 하나예요. 아빠는 하나인데 여기서 둘 낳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 여자에게는 언약이 먼저 낳은 여자, 하갈에게는, 이스마엘에게는 그 엄마가 하갈이 아들에게 언약을 흘려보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나중에 낳은 이 할머니가 낳은 아들 이삭에게는 언약이 흘러가는 거예요. 요 차이, 두 언약이라. 이건 지금 두 언약이에요. 한 집에 두 여자가 살아요. 하나는 젊고 하나는 늙었고. 이건 뭐예요? 눈에 볼 때 여긴 젊고 여긴 늙었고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만 보는, 잘 들어보세요. 이런 것만 보는 사람은 언약이 흘러가는 게 아니라고요. 언약이 흘러가지 않는다는 말은, 자, 이 말씀을 다시 봐보세요. 육체로 자식을 낳은 여자, 육체로 낳았으니까 유업이 없어요. 예수 없는 여자. 그런데 약속으로 자식을 낳은 여자, 내가 약속을 받아서 낳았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서 뭐가 아들한테, 딸한테, 자식들한테 뭐가 흘러가요? 유업, 약속, 언약이 흘러간다니까요. 지난주에, 엊그제 주일 말고 그 앞주에 제가 주일 오후 예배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청년부 헌신 예배 때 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야, 오늘 왜 이런데 컴퓨터가 반짝반짝 이상하네. 이거 안 나오죠 지금? 무엇이 맛이 가버렸어. 제가 설교 때 그 얘기를 했어요. 무슨 얘기를 했냐면, 자식들, 손자들한테 전화해가지고 너 성령 받았냐 안 받았냐 확인해보라고 그랬죠. 그 얘기 기억나세요? 아니, 안 나도 괜찮아요. 열흘 전 거니까. 엊그제 주일날 것도 지금 생각이 안 나는 판에. <laughs> 근데 어떤 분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아, 나 그 심각하게 고민되네요. <laughs> 왜요? 그랬더니 우리 언니한테 나 이거 물어봐야 될지 말아야 될지. <laughs> 언니 성령 받았어? 언니 거듭났어? 아, 그래, 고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언약이 흘러가느냐, 언약이 흘러가지 않느냐. 반대로 언약이 흘러가지 않는다면 뭐가 흘러갈까요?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내 인생의 경험, 내 인생의 어떤 습관, 인생, 나라는 것 자식들한테 흘러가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차 조심해라.
밤에 일찍 일찍 다녀라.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이 거짓말하지 말아라. 남 속이지 말아라. 남의 거 훔치지 말아라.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이 그런 정도 선인 거죠. 정말 진지하게, 야, 내가 오늘은 꼭 이 말을 나한테 해야 되겠다. 예수 믿어야 된다. 이거 말 못하는 거예요. 싫어할까 봐. 또 그 소리예요. 또 그 소리. 내가 알아서 할 건데 그럴까 봐. 종에게서 낳은 자식, 이 종인 하갈은 자기 아들에게 흘려보내줄 게 없다니까요. 그런데 언약의 백성 사라는 자기 아들 이삭, 이삭이 창세기 22장에 하나님이 바치래요. 열몇 살 먹은 아들을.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래요. 우리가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요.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잘 살게 해주십시오. 예, 그래야죠. 근데 그게 언약은 아니에요. 그게 언약은 아니라고요. 여러분이 하갈이냐 사라냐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을 흘려보내주는가 보면 알아요. 그러면 왜 하갈이라고 하는 이 몸종은, 왜 이 여자는, 왜 하갈은 언약을 흘려보내줄 수 없을까? 언약을 받은 적이 없으니까. 사라는요, 언약을 받은 적이 있으니까. 이 차이죠. 예? 언젠가 그 명절에 저희 집안 식구들이 모여가지고 뭐 얘기하는데 잘못하면 싸우겠더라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떤 친척이 그래요. 아, 우리 딸이 서울 목동에 아파트를 샀는데 그냥 집이 대궐 같다고. 그러니까 옆에 분이 목동이 뭐 좋하니? 강남이 좋지. 그러니까 이 바보같이 목동도 강남이야. 그래갖고 이제 막 이게 강남이냐 목동이냐. 아니 나 거기서 얘기 듣다가 웃음이 나와가지고 그만들 하세요. <laughs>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안 믿는 사람이 목동 얘기했고 믿는 사람이 강남 얘기했어요. 뭘 믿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가 이야기하는 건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는 거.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 집에 세 사람이 찾아, 세 사람이 살아요. 세 사람이 아브라함 집에. 자, 여기 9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냐면 아브라함과, 한번 성경 보십시다. 이 집에 누가 누가 사는지. 이거 우리가 그냥 읽고 넘어가면서 중요한 걸 놓쳐버렸어요. 자, 9절 말씀. 히브리서 11장 9절 한번 다시 읽어보십시다. 9절 시작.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읽다가 깜짝 놀란 게 아브라함이 아버지고 아들이 이삭이고 야곱이 손자예요. 셋이 한 집에 같이 살았대요. 이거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아브라함이 100살에 아들 낳았어요. 몇 살이에요? 해보셔봐. 어차피 제가 오늘 밤에 빨리 끝내기로 마음을 먹고 왔어요. 오늘 설교 내용은 그 하룻밤치인데 두 개로 나누려고 그래요. 저도 이제 꾀가 났어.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못 쓰겠다. 하나를 둘씩 나누어서 하자. 예. 자, 보세요. 대답만 빨리 하시면 5분 안에 끝나. 아브라함이 몇 살에 아들 낳았다고요? 100살에 낳았어요. 그런데 이삭이 40살에 장가 가가지고 이상하네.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요. 이삭도 아기를 못 낳았어. 20년 동안. 그래가지고 60살 환갑에 애를 낳았어요. 환갑에. 그러면 아브라함 100살, 이삭은 60살. 그럼 아브라함이 몇 살 된 거예요? 160살에 손자를 봤어요. 그 손자가 에서와 야곱인 거예요. 그럼 아브라함이 몇 살에 죽냐면 175살에 죽어요. 야곱이 태어나고 15년을 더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 15살에 아브라함 자기 할아버지가 죽는다고. 그러니까 15년 동안 손자 야곱이 자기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들은 게 있어요. 그게 언약이에요. 손자야, 내가 너한테 해줄 말이 있어. 뭐예요, 할아버지? 원래 우리는 이 동네 사람이 아니야. 우리는 원래 갈대아 우르에 살았는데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나보고 고향을 떠나라고 하더라. 너희 증조 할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하더라. 떠났다. 떠나서 오다가 증조 할아버지는 하란에서 돌아가시고 내가 이 가나안 땅에 왔는데 내가 여기서 25년 만에 너 아버지 이삭을 낳았다는 거 아니니? 근데 너 아버지가 또 장가 가가지고 20년 동안 애를 못 낳다가 너를 낳은 거야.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이 할아버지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네 아버지에게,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이 사랑하는 손자 너 야곱에게 함께 하는 거야. 그러면서 언약을 얘기해 줬어요. 그 언약이 창세기 28장에 가면 야곱이 처음으로 집을 떠나요. 집을 떠나는 그날 밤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서 뭐라고 그러느냐? 내가 네 할아버지 하나님이다. 내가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다. 그런데 야곱이 바로 알아들어요. 왜? 어려서 누구한테 들은 얘기예요? 할아버지한테 들은 얘기. 할아버지한테. 나는 우리 할아버지를 본 적이 없어. 그냥 막 사진으로만, 이상한 흑백 사진으로만, 그것도 그린 거.
젊냐 늙었냐? 자, 그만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는 늙어서 쓸모, 그만하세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젊은 사람들, 이건 제가 지난 청년부 헌신예배 때 이미 얘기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는 젊습니다. 그만하세요. 그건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언약이 흘러가느냐 흘러가지 않느냐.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자, 여러분 집에 냉장고에 뭐가 있어요. 뭔지는 몰라. 근데 누구 주고 싶은 사람 있어요. 줘요. 있으니까 줘요. 그렇죠? 있는데 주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있으니까 줘요. 맞아요? 막 이만큼 산더미처럼 사놔갖고 그냥 썩어가도 주기 싫으면 어떻게 해요? <laughs> 주기 싫으면 안 주는 거예요. 무슨, 아이, 줘요. 막, 어? 나 혼자 먹기엔 썩게 생겼으니까, 에이, <laughs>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하나 드시오. 이런 건 없다니까요. 사람 마음이 참 묘하다니까. 그래서 홍도에 사는 엄마, 흑산도에 사는 엄마 이야기 제가 해드렸잖아요. 홍도, 흑산도 유명한 생선이 뭐예요? 홍어, 홍어. 그 홍어는 순놈보다 암놈이 더 좋대요. 그래가지고 평소에 딸이, 목포 사는 딸이 그냥 어머니 아버지 그냥 그 섬에 그냥 계시니까 맨 찾아와서 반찬 해주고 뭐 용돈 드리고 간식 사드리고 막 그러고 그냥 딸이 그렇게 죽어라고 잘한대요. 근데 홍어 암놈 크고 좋은 놈만 생기면 엄마는 그놈 싸서 아들한테 택배를 보낸대. 보내면서 이렇게 말한대요. 딸아 미안하다. 근데 어쩔 거냐. 내 마음이 누구한테 가니까? 아들한테 가니까. 이 말까지 하면서 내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맞다 맞다. 네가 나한테 시도 때도 없이 잘해주는 건 고맙지만 나 네가 싫다는 건 아니야. 근데 뭐 좋은 것만 생기면 다 그냥 아들한테 보내고 싶어 죽겠는 거야. 이게 마음이죠. 그러니까 마음이 있으니까. 그렇죠? 맞아요, 안 맞아요? 난 아들 없으니까 <laughs> 이렇게 하지 마시고 고개라도 흔들어 보셔. 그렇죠? 자, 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뭐예요? 뭐가 간다는 거예요? 마음이 간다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하갈이란 여자에게 온 게 아니라 사라라는 할머니에게 왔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나는 늙었어요. 나는 힘 빠져갖고 한번 앉았다 일어나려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우리는 이러니까 뭐라고 하면 나도 모르게 나는 쓸모없어요. 인자 틀렸어요. 하나님 그만하세요. 중요한 건 뭐냐? 한 집에 사는데 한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그런데 한 사람은 내가 나이 먹은 할머니라도 괜찮고, 한 사람은 내가 자식을 못 낳아도 괜찮대요. 하나님의 마음, 언약이 부어지니까 그건 붙잡고 그 언약만 흘려보내며 사는 거죠.
그래서 하갈은 쫓겨났지만 사라는 언약의 통로가 된 거예요. 그 셋이 한 집에 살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게 계속해서 언약이 흘러가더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 우리 아버지로부터 여러분이 뭘 받았는지, 여러분이 정말 마음 가는 사람에게 지금 무엇을 보내주고 있는지 한번 잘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안에